팀장이 팀을 망치는 4가지 마인드셋, 매장 경험담과 함께 솔직하게 풀어볼게요. 진짜 팀을 살리고 싶은 분이라면 이건 꼭 보셔야 합니다.
실무를 잘하던 직원이 팀장이 되면 팀이 흔들리는 경우가 많을까요?
간혹가다 그런 경우가 있는데 4가지 정도로 살펴보면은, 첫 번째는 이제 실무만 집중했던 친구가 관리직으로 가면서 시야가 틀려지다 보니까 관리직의 시야에서 보는 것들이 조금 미흡할 때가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을 잘 트레이닝하지 않으면은 매니지먼트가 좀 힘든 부분이 느껴졌고요. 두 번째로는 업무의 역량이 배타적일 수가 있어요. 한계를 설정을 미리 해놔서 그 한계만큼 일을 하게 되면 그 이상은 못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러다 보면 팀을 이끌어가지 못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유의 있게 생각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. 세 번째로는 직원들과 소통을 해야 되는데 감성적인 부분까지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엄청 더 섬세하게 소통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, 네 번째로는 매니지먼트 부분인데, 실질적으로 팀장들은 팀원들을 관리하고 매장의 성과가 나올 수 있게끔 매니지먼트를 잘 해야 되는데, 이 개념에 대해서 현장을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그 부분에 조금 약점들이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을 잘 끌어올려주면 팀장으로서 성공하기 쉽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.
팀장의 역할은 어디까지라고 보시나요?
팀장의 업무 범위는 굉장히 넓어요. 사장을 대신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각 매장별로 이제 팀장의 업무 범위는 사실 저도 굉장히 고민을 하고 팀장들하고도 많이 소통을 하는 편인데, 가능하면은 팀장과 회사가 원하는 방향의 영점을 좀 잘 맞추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.
성공하는 팀장들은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할까요?
우선 성공을 하는 팀장들을 보면은 전 삼각형 인재를 좀 원하는 편인데, 관리직에 들어가면 육각형 인재를 좀 원하는 편이에요. 다방면에서 잘할 수 있게끔 그 업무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관심 있게 생각하다 보면은 자기 스킬이 늘어나거든요. 그 스킬을 통해서 직원들을 다독이고 또 내가 모범을 보이면서 그 직원들이 끌어왔을 때 칭찬도 주고, 팀장의 역할들은 그런 육각형의 모습들을 하나씩 채워가면서 내가 이 회사를 통해서 비전이 맞고 나도 성장할 수 있게끔 느낀다는 그런 인성을 갖고 있는 직원들이면은 성공에 한 발 더 가까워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실무왕도 무너질 수 있습니다. 반대로 팀장의 마인드만 바꾸면 매장은 살아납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경험한 좋은 팀장, 아쉬운 팀장 사례를 공유해 주세요. 함께 이야기 나누며 더 나은 리더가 되어봅시다. 감사합니다.